안녕하세요. 뷰노 주주 여러분. 주가가 반등하다가 다시 밀려서 우리 주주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다행히 오늘 이렇게 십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있습니다. 역시 상승 원인은 실적이죠. 이번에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삼 분기까지의 누적 매출이 벌써 작년 연간 매출을 넘어섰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삼십육억이라는 숫자는 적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성장 기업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성장하고 있나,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뷰노가 구월달과 시월달에 금리 인상, 중동 전쟁 문제로 하락할 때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매도가 아니라 매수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파시대가 아니다. 결국에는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하락이 끝났다. 매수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뷰노 주가는 이만 오천 원에서 사만 이삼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 상승폭이 육십 퍼센트예요. 그동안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매도가 아니라 이 구간에서 계속 모아갔다면 최근 반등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손실 많이 보셨으니까 여러분들 돈 버시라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 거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수익 나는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뷰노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실적 잘 나왔습니다. 뷰노메드 딥카스라는 제품은 벌써 목표를 초과 달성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현재 국내 주요 대형 병원들과도 계약이 마무리 단계여서 사 분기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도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 사 분기에는 해외 진출에 본격적으로 임하죠. 그래서 내년에는 드디어 영업이익 기준으로 흑자로 전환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흑자 전환. 그리고 특히 세계 최대의 의료시장 미국에도 진입할 예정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실적, 매출 증가폭과 매출 비중이 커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뷰노 주가가 하락할 때 시월 달에 제가 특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조정받긴 했지만 크게 신경 쓸 문제는 아니다. 주가는 결국에는 우상향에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주식이죠. 뷰노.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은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뷰노는 정말 인정할 만합니다. 하지만 주가가 오로지 실적만으로 가는 게 아니라 수급적인 내용들, 또 그리고 구월달과 시월에 보셨겠지만 외부 변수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점들을 이용해서 탄력적으로 대응하면 훨씬 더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뷰노 같은 경우는 현재 오만 원 이상에서 물려있는 악성 매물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분명히 계실 건데요. 주가가 보시면 상승하면 하락이 나와요. 왜냐면 이 구간에서 물린 사람들이 팔기 때문입니다. 이 고점은 마찬가지예요. 육만 원, 칠만 원 올라가게 되면 이 고점에서 물린 매도 물량과 저점에서 산 매도 물량이 맞물리면서 엄청난 규모의 매도 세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뷰노가 너무나도 좋은 주식일지라도 한 번에 여기를 넘어서 십만 원 여기까지 가는 거는 어렵습니다. 또다시 이렇게 고점 찍고 내려와서 한참 조절 거친 이후에 한참 이후에 한동안 박스권을 만들면서 그 구간에서 물량을 정리하고 나서 올라갈 거예요. 이 추가 상승 시의 고점이 육만 원이 될지 오만 원이 될지 또는 칠만 원이 될지 그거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당장에 급격한 상승이 나오기는 어렵다. 이 구간에서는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되고 다시 주가가 밀려 내려온다면 그때는 매수, 이렇게 탄력적으로 운용하는 것이 훨씬 더 수익이 큽니다. 특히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오만 원 이상에서 물리신 분들은 만약에 주가가 상승해서 오만 원 자기 본전 이상이 된다면 상당히 많은 부분을 매도하셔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주가가 조정을 받았을 때 아래 구간에서 다시 매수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아무리 좋아도 한 번에 갈 수는 없다. 구월과 시월 달에 이 하락을 보시면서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팔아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정확한 매도 타점이 궁금하다. 그리고 그 이후에 주가가 내려왔을 때 제 매수 타점까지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정확한 매매 타점 신호 잡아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개별적으로 전송해 드릴 거예요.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뷰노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제 매수 타점, 그리고 속보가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문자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초보분들, 장중에 주식을 계속해서 볼 수 없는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 다 같이 매도할 예정이니까 아직 신청 안 해주신 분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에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